안녕하세요. 엘피스재가복지센터 직원 여러분, 오늘 다시 또 인력관리 규정 및 취업규칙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어서 다섯 번째 시간으로 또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어서 근무시간, 제4장 근무시간부터 다시 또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1조 직장 이탈 금지의 의무. 네, 또 시작하기 전에 먼저 우리 요양 선생님들, 또 특히 또 사회복지사 우리 직원분들도 그렇고, 우리가 가진 직업은 사실은 직업으로만 생각하시면 사실 감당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근무 외적인 부분, 감정적인 부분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일을 하시기 위해서는 특히 이 사람을 좋아해야 되고, 좋아하는 기준을 넘어서 정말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근무하는데 어려움이 있지만 잘 감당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사회복지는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가 교육하는 것은 기준에 돼 있지만 사실 우리는 특수 근무나 마찬가지예요. 요양보호사란 직종은. 그래서 하루 3시간 또는 두 타임 하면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하는데, 일반 정규직을 기준으로 이렇게 법적인 기준이 돼 있기 때문에 적용이 안 되는 것도 많이 있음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분쟁이 발생하면 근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규칙을 정해놓고 하고 있습니다. 제4장 근무시간. 제11조 직장 이탈 금지 의무. 직원은 허가 또는 정당한 사유 없이 근무지를 이탈하지 못한다. 당연히 이거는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요양 선생님들은 특히 이제 집으로 방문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근무 출근해서 마치는 시간까지 항상 수급자분들과 같이 이동하고 같이 움직여야 됩니다. 따로 나갈 일이 있으면 반드시 그 근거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확인할 수 있는 자료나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근무를 했더라도 인정을 못 받는 경우가 종종 있음을 아시길 바랍니다. 특히 처음에는 수급자 어르신을 모시고 이렇게 병원에 갔다가 본인도 같이 진료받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기록이 다 뜨기 때문에 근무를 했더라도 그 시간은 3시간 다 무효로 돼가지고 환급당하는 경우가 나중에 종종 있음을 아시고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12조 근무시간. 직원의 근무시간은 휴식시간을 제외하고 1일 8시간, 일주일에 40시간 범위 내에서 결정한다. 단 당사자 간의 합의에 의하여 일주일에 12시간 이내에 연장 근로를 할 수 있다. 2. 시업시간은 오전 9시, 종업시간은 오후 6시, 휴게시간은 13시부터 14시까지 1시간을 원칙으로 한다. 전항의 규정에도 불구하고 요양보호사의 업무 특성상 전항의 근무시간 및 휴게시간 범위 내에서 기관이 수급자와 체결한 서비스 계약을 이행하기 위해 시간을 달리 정해야 할 현장 사정이 있는 경우 직원과 개별적 합의로 근무시간 및 휴게시간을 변경하여 운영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휴식시간, 점심시간을 제외하고 하루 8시간, 일주일 40시간 기준은 정규직을 기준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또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 시업시간은 보통 오전 9시지만 또 일찍 하시는 분들은 8시도 있고 또 그 외의 시간도 있음을 알고 계시죠? 그래서 협의하에 모든 것이 진행이 됩니다. 제13조 출근 및 결근. 1. 직원은 근무시간 전에 자신의 출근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하며 부여된 업무를 하고 수급자의 주변을 정리정돈한 후에 퇴근한다. 다만 관리 책임자에게 사전 협의된 경우 서비스 현장으로 바로 출근하며 현장에서 바로 퇴근할 수 있다. 예, 우리 요양보호사 업무는 파견 업무이기 때문에 집으로 바로 출근하고 수급자 어르신 집으로 출근하고 또 거기서 바로 퇴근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사무실에 왔다 갔다 하실 필요가 없고 다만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회의 시간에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2. 직원이 질병 또는 기타 부득이한 사유로 사전 허가를 얻지 못하고 결근한 때에는 전화 기타 방법으로 우선 그 사유를 관리 책임자에게 연락하여야 한다. 다만 병고로 계속 7일 이상 결근한 경우에는 의사의 진단서를 첨부해야 한다. 뭐 일하시다 보면 아프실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늦게 출근하거나 시간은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전에 미리 센터에 연락하셔서 책임자와 전화통화하시고 그렇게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나중에 불이익을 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병고로 7일 이상 결근한 경우에는 진단서를 첨부하셔야 합니다. 자, 제14조 지각 및 조퇴. 질병 또는 기타 부득이한 사유로 업무 수행이 불가한 경우에는 조퇴에 대해 센터장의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한다. 2. 직원이 업무상의 이유로 사전에 허가를 받았거나 부득이한 사유로 인정될 때에는 지각으로 간주하지 않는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전에 미리 협의를 하면 시간 변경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제15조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사실 육아기라고 하면 우리하고는 정직원 외에는 해당되지 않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1. 기관은 제63조에 따라 육아휴직을 신청할 수 있는 직원이 육아휴직 대신 근로시간의 단축, 이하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이라 한다. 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이를 허용하여야 한다. 다만 대체인력 채용이 불가능한 경우, 정상적인 사업 운영에 중대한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 등 남녀고용 평등과 일, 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서 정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2. 제1항 단서에 따라 기관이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허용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해당 직원에게 그 사유를 서면으로 통보하고 육아휴직을 사용하거나 하게 하거나 그 밖의 조치를 통하여 지원할 수 있는지를 협의한다. 제3 제1항에 따라 해당 직원에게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허용하는 경우 단축 후 근로시간은 주당 15시간 이상이어야 하고 30시간을 넘어서는 아니 된다. 4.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기간은 1년 이내로 한다. 5. 육아휴직이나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중 하나를 선택하여 사용할 경우에는 각각 1회에 한하여 분할할 수 있으며 총 1년의 범위 내에서 육아휴직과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각 1회씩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다. 네, 여기에는 또 구체적인 협의가 필요하면 자세히 또 따로 문의하실 수 있겠습니다. 제16조 태아검진 시간. 1. 기관은 임신한 여성 직원에 대하여 모자보건법에 따른 임산부 정기건강진단을 받는 데 필요한 시간을 청구할 경우에 이를 허용한다. 2. 기관은 제1항에 따른 건강진단 시간을 이유로 그 직원의 임금을 삭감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건 당연하겠죠. 요즘 또 저출산 시대에 최대한 기관이 협조해서 또 육아를 잘 또 출산할 때까지 협력하고 또 출산 후에도 최대한 협력해서 육아할 수 있게 해야 되겠죠. 제5장 승진 및 상벌입니다. 제17조 승진. 업무의 특성상 승진 제도는 운영하지 않으나 직원의 근로의욕 및 사기 복지를 위해 사기 또는 복지를 위해 기관 운영 전반에 걸쳐 공적이 있는 직원은 직원 포상 규정에 의거하여 포상한다. 네, 우리는 특별히 승진하거나 이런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대신에 포상 제도를 운영해서 보상을 하겠다는 것이죠. 제18조 상벌. 기관의 상벌은 제12장 직원포상 제13장 징계의 규정에 의거하여 시행하도록 한다. 자, 그럼 제6장 휴일 및 휴가.
제19조 휴일. 1. 직원의 휴일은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날로 한다. 1. 주 휴일, 소정 근로일수를 개근한 자의 한함, 일요일을 말합니다. 2. 법정 휴일 및 근로자의 날, 정부가 지정하는 공휴일. 2. 서비스 제공 예정사항이 없는 날은 무급 휴일로 한다. 저희도 마찬가지로 일을 안 하면 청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양선생님들도 마찬가지로 일을 하지 않으면 급여가 없는 것이죠. 제20조. 그리고 근로자의 날은 당연히 저희도 마찬가지로 근로하지 않아도 급여가 지급이 됩니다. 만약 근로하게 될 경우 근로기준법에 의해서 150% 추가로 지급하게 됩니다. 제20조 휴일 근로 및 휴일의 대체. 1. 기관은 업무상 필요에 따라 특정된 휴일을 다른 근로일로 대체할 수 있다. 이 경우 원래 휴일에 근로한 것에 대해 휴일 근로수당을 지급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 휴일의 대체 시 그 사유를 밝히고 적어도 동사실을 1일 전에 해당 직원에게 통보해야 한다. 네, 휴일날 근무해야 되는데 근무하지 않고 다른 날로 대체했을 때는 휴일에 줄 수 있는 그 수당을 지급하지 아니한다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휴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21조 연차 유급휴가. 1. 1년간 80% 이상 출근한 직원에게는 1년차에 최대 11일, 2년차에 15일의 유급휴가를 각각 사용할 수 있다. 2. 1년간 육아휴직 후 복직 시 연차휴가를 15일에서 25일 사용할 수 있다. 근무 연수에 따라. 3. 3년 이상 근속한 직원에 대하여는 제1항 규정에 의한 휴가에 최초 1년을 초과하는 계속 근로연수 매 2년에 대하여 1일을 가산한 유급휴가를 주며 가산휴가를 포함한 총 휴가일수는 25일로 하도록 한다. 네, 휴가 규정이 있지만 이건 정규직에 기준해 있기 때문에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하고는 잘 맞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될 경우 요양보호사 교체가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각 기관마다 아마 대체 인력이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다른 요양사를 계약해서 들여보내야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서로가 불편한 점이 있고 수급자도 그렇고 센터도 그렇고 또 잠깐 동안 근무하기 위해서 계약을 하는 요양사가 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센터에서 우리가 정규직, 말하자면 정규직 운영을 하게 돼 있는데 사정상 요양보호사 정규직은 사실은 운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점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4. 계속 근로연수가 1년 미만인 직원 또는 1년간 80% 미만 직원, 출근한 직원에 대하여는 1월간 개근 시 1일의 유급휴가를 준다. 다만 최초 1년이 되었을 때는 그간에 사용한 연차휴가 일수를 15일에서 제외하고 나머지 일수를 준다. 5. 연차 유급휴가 청구권은 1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소멸한다. 다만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사용하지 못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네, 말씀드렸다시피 정규직에 거의 해당하는 이건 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이 연차 또 시급에서 연차를 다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약서에 보시면 시급이 정해질 때 최저임금에서 연차나 또 주휴수당이 포함한 금액이 이제 최종 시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저임금 플러스 주휴수당, 연차수당에서 현재 여러분이 받고 있는 시급이 되겠죠. 그래서 휴가를 대신해서 현금으로 이렇게 시급을 통해서 지급하고 있습니다. 또 가끔 가다가 우리 센터에서 연차 수당을 빼고 1년에 한 번씩 지급하는, 한꺼번에 지급하는 센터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저희 센터는 여러분의 시급에 연차수당, 주휴수당 다 포함이 된 시급이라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제22조 휴가의 사용. 1. 직원의 휴가는 서비스 제공 계약을 고려하여 센터장과 협의하에 실시한다. 2. 직원은 휴가 중에 긴급시 연락이 가능하도록 연락체계를 유지해야 한다. 3. 휴가를 실시하면은 그 담당 사무를 사전에 인계하여 업무의 연속성을 유지해야 한다. 네, 우리 요양선생님들도 휴가가 필요할 때는 사전에 미리 센터에 연락하시면 대체 인력이나 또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휴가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휴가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 이렇게 소멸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기관이 책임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휴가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정직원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제1, 제21조 제4항 본문에 따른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을 기준으로 10일 이내에 기관이 직원별로 사용하지 아니한 휴가 일수를 알려주고 직원이 그 사용 시기를 정하여 기관에 통보하도록 서면으로 촉구할 것. 2. 제1호에 따른 촉구에도 불구하고 직원이 촉구를 받은 때부터 10일 이내에 사용하지 아니한 휴가의 전부 또는 일부의 사용 시기를 정하여 기관에 통보하지 아니하면 제21조 4항에 제4항 본문에 따른 기간이 끝나기 2개월 전까지 기관이 사용하지 아니한 휴가의 사용 시기를 정하여 직원에게 서면으로 통보할 것. 네, 이것은 뭐 휴가를 얼마 며칠 있으니까 얼른 사용하라, 막 기관에서 이렇게 통보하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통보를 받은 직원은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미리 기관에 알려달라는 것이죠. 제24조 유급휴가의 대체. 기관은 직원 대표와의 서면 합의에 의하여 제21조에 의한 연차 유급 휴가일에 갈음하여 특정한 근로일 또는 관공서의 공휴일에 관한 규정에 따른 공휴일 등의 경우에 직원을 휴무시킬 수 있다. 네. 어쨌든 이 휴가에 대해서는 센터하고 이렇게 잘 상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7장 조직 및 인사규정. 네. 제25조 이 기구 및 조직. 1. 이 규정은 재가장기요양기관 운영규정이 정하는 바에 따라 기관 직원의 인사관리를 목적으로 한다. 2. 기관의 기구는 사업의 수행에 편리하도록 편성한다. 3. 기관의 조직은 고객이 이용이 편리하도록 조직하되 보건복지부의 재가장기요양기관 인력 기준에 정하는 바에 따른다. 네, 이 모든 우리 센터가, 재가센터는 보건복지부 관할 재가장기요양기관 모든 기관의 관리 감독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조직의 내용은 첫째는 수급자가 이용하기 편리하도록 하고, 사실 또 우리 직원이 또 근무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규정하는 것이 맞습니다. 제26조 직원의 자격기준. 직원의 자격기준은 보건복지부의 재가장기요양기관 설치 운영 규정에 따른다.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고 있는 것이 이 설치 운영 규정입니다. 거기에 다 포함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요양선생님들이 센터에 오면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부착을 해놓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오셔서 편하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직원이라 함은 기관 인사규정의 절차에 따라 정식으로 채용된 자로서 수급기간을 포함하여 근무하는 자를 말한다. 네, 직원은 뭐 어쨌든 계약서를 쓰시고 정규 이렇게 계약서 내용에 따라서 근무하시는 분들을 말합니다. 수습기간 또한 포함됩니다. 보통 우리가 정규직을 채용할 때 수습기간을 두는 3개월 정도 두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자격 기준은 첫째는 사회복지사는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있어야 되겠죠. 경력 유무는 필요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겠고, 또 요양보호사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자격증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면접과 서류 심사를 거쳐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또 특별히 필요한 것은 건강검진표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또 저희가 범죄 경력 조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전에. 그래서 범죄 경력 조회를 했을 때 노인 학대나 노인에 관련된 범죄 기록이 있으면 저희가 채용할 수가 없고, 또 이후라도 그런 것이 있으면 바로 우리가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복지사님들이나 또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그런 것이 없도록 늘 조심하셔야 되고, 또 마음이 따뜻한 분이어야 되겠습니다. 제27조 직원의 정원. 기관 직원의 정원은 사업의 수행에 맞춰 수시로 조정 가능하며 기관 설치 운영 관련 최소 인력 기준을 준수한다. 네, 모든 것은 이 우리가 운영 규칙에 따라 규정에 따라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8장 근로계약. 제28조 수습기간. 1. 직원을 신규로 채용하는 경우는 3개월간의 수습기간을 둘 수 있으며 이 기간은 상황에 따라 연장 또는 단축할 수 있습니다. 단축 또는 적용을 생략할 수 있다. 네, 3개월간 수습기간을 두는 경우는 아마 서로에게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직원도 이 직장이 정말 내가 안심하고 또 즐겁게 또 내가 최대한 능력을 발휘해서 일할 수 있는 직장인가를 탐색할 수 있는 기간이 되겠고, 또 센터 기관 입장에서는 이 직원이 정말 우리가 원하는 직원인가, 능력이 있는가, 이런 것을 판단하는 기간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보통 3개월간의 수습 기간을 둡니다. 이 기간은 뭐 서로 협의해서 늘리거나 또 단축할 수도 있습니다. 또 생략할 수도 있는 것이죠. 2. 일정한 경력을 인정하여 채용된 경력 직원에 대하여는 수습기간을 단축 또는 면제할 수 있다. 이미 경력이 있기 때문에 뭐 수습기간을 또 둘 수, 또 필히 뭐 둔다고 할 수도 없겠죠. 그래서 경력자들은 수습기간을 보통 두지 않습니다. 3. 수습기간은 근속 연수에 포함하며 수습직원의 근로조건은 별도로 달리 정할 수 있다. 네, 이 수습기간도 정식 계약을 하면 근로 그 기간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근로조건은 별도로 또 다르게 정할 수가 있겠죠.
네, 제29조 근로계약. 네, 1. 직원으로 채용된 자는 근로계약서에 서명, 날인하여 근로계약을 체결해야 한다. 네, 반드시 사인하시고 꼭 그렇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나중에 법적인 관계에서 유리한 고지에 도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2. 기관은 근로계약 체결 시에는 근로자에 대하여 임금, 근로시간, 기타 근로조건을 명시한다. 네, 우리 사회복지사님이나 우리 요양선생님들이 계약서를 잘 보시면 모든 내용이 사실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모든 계약이 우리가 근로계약이 아니더라도 모든 계약서는 꼼꼼히 귀찮더라도 잘 보셔야 불이익을 안 당하십니다. 그리고 3. 직원의 근로계약은 기본 1년으로 하며 세부사항은 근로계약에서 정하는 바에 따른다. 보통 계약기간은 1년입니다. 그래서 뭐 필요에 따라서 6개월도 할 수 있고 뭐 더 이렇게 할 수 있죠. 협의에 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이 1년이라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4. 요양보호사는 노인장기요양법에 따른 다음 각 호의 요양 업무를 수행한다. 이걸 잘 숙지하셔야 됩니다. 1. 방문요양서비스, 세면도움, 구강관리, 식사도움, 몸단장, 옷 갈아입히기, 머리 감기기, 목욕도움, 화장실 이용하기, 이동도움, 체위변경, 신체기능의 유지정진, 인지자극활동, 일상생활 함께하기, 말벗, 격려, 외출 시 동행, 그리고 일상 업무 대행, 식사준비, 청소 및 주변 정돈, 세탁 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모든 내용을 다 넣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등이라고 한 것이 있는데 이게 참 문제가 될 때도 많아요. 명확하지 않을 때가 사실 일하시다 보면 많을 겁니다. 그리고 또 그런 걸 요구하는 수급자나 보호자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참 힘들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예를 들면 뭐 반찬을 어르신 거 외에 가족들까지 많이 만들게 해서 가족들을 나눠준다거나 어르신들이 그런 경우가 있던데, 그런 경우에는 참 애매해서 사실 해당은 안 되지만 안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모로 아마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지혜롭게 적절하게 잘 대응하셔야 될 수밖에 없어요. 또 김치를 담근다, 김장을 한다. 이거는 사실은 그 범위가 문제인데 드실 분량 뭐 잠깐 해드리면 괜찮은데 많은 양을 요구할 때는 거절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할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려울 때는 센터로 연락하셔서 센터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 방문 목욕 서비스, 이동도움, 목욕도움, 목욕 전 배설과 목욕 후 몸단장 및 주변 정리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해보셔서 잘 아실 거예요. 제30조 사직원 제출. 직원이 퇴직하고자 할 경우에는 그 사유를 들어 적어도 1개월 전에 사직원을 제출하여 승인을 받은 후 업무 인계와 잡무 처리에 성실히 임해야 한다. 네, 우리 사회복지사들은 주로 이렇게 많이 하는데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이렇게 인수인계하기가 참 힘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당장 뭐 하루아침에 교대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현장상 근무 하시는데 그런 문제가 종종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이것은 뭐 센터에서 그만두세요 하는 경우도 있고, 왜냐하면 수급자나 또 보호자가 요구를 하거든요. 또 반대로 우리 요양선생님들이 정말 힘들면 오늘까지 하고 그만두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분들도 있고, 또 그냥 말도 없이 안 나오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사실은 적어도 센터나 우리 직원 여러분이나 뭐 1개월이 안 되더라도 뭐 한 15일 전에라도 말씀해 주셔야 되는 것이 서로 좋겠죠. 네, 다음에는 임금 및 퇴직금 제도에 대해서 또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